공장의 김현종 외교안보 보좌관님이 나오셔서 굉장히 저도 조금 재미나게 봤어요, 이거. 근데 질문 올려주셨네요. 이 사람의 운세가 궁금하고 이재명과의 어떤 궁합 뭐 이런 것도 좀 보고 싶다. 예전에 한번 궁합은 올리기는 했어요. 예. 아주 궁합이 매우 잘 맞는 사람들이라기보다 이 개인의 궁합이 잘 맞는다기보다 그냥 실력자 실력자끼리 만나서 맡기면 되는 그런 궁합인 거지, 아주 둘이가 아주 막 케미가 막 엄청나요 막 이렇게 보여지진 않았어요, 그때 솔직히. 근데 한번 볼게요. 근데 이제 뭐 궁합 좋다 이러면은 뭐, 어? 그런 의미로도 나오니까. 근데 그거는 아니라도 일은 잘하실 분으로 보이긴 했어요. 자, 이분의 운세 한번 보도록 할게요. 김현종 외고, 외교안보 보좌관의 운세 어떻게 될까? 음. 음. 이 사람은 있잖아요. 뭐 활약을 하시려면 역시나 좀 대선이 끝나야 되는 모습으로 보입니다. 지금 봤을 때 이 사람의 입장이라는 것이 뭐 선카드로 나왔어요. 좋은 기회를 받을 수 있는 시기에 와 있는 거고요. 그리고 뭐 월드카드가 꼭 방해라고 보여지진 않는데 어떤 국제적인 정세 이런 것들이 지금 외교하는 데 있어서 별로 좋은 환경은 아니다의 의미이겠죠. 그리고 이 사람은 지금 스타카드가 보여집니다. 미국하고의 정세가 밝은 사람. 그런데 거기에는 소드의 삼 번도 같이 들어와 있어요.
지금 외교적으로 해결해야 되는 문제들이 많기 때문이라고 보는데 가까운 미래에 있어서는 여사제의 카드가 나왔네요. 그래서 어떤 이 관계의 균형이나 어떤 이 조율이라든지, 어, 화합하고 이런 것들을 잘 해낼 사람이라고 보여지는데 이 사람 자체가 굉장히 차분하고 조용한 에너지를 갖는 사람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잘 체크해 나가는 사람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뭐 지금의 정황들은 그렇게 좋아 보이는 모습은 아닙니다. 오 번 소드에 지금 완즈의 여왕이 나왔어요. 지금 한국의 상황 매우 좋지 않죠. 여러 가지 뭐 민간국가 지정이라든지 이런저런 우리가 지금 국제적인 위치가 이, 이거 loser의 카드잖아요. 한국이 최악인 외교 상황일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여왕의 Wands가 나왔다는 거는 사람들이 이 사람에게 대해서 그런 기대감도 갖고 있죠. 그 정도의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볼 수 있어요. 네, 그렇게 기대하고 있다. 자, 지금 당분간의 운세는 좋지 않습니다. 네, 팔 번 소드에 two sword 나왔어요. 네. 이건 좀 이분이 그런 지금은 뭐 어떤 뭐 지금 민주당의 에, 지금 민주당 쪽에 에, 분으로 활동하고 계신 거잖아요. 그죠? 어, 그런데 이분이 어떤 뭔가 정부의 어떤 포지션 이런 거하고는 조금 다르기 때문에 활동하는 데는 조금 한계성이 있을 것 같아요. 지금은. 그런데 이제 이거는 이재명 대표가 그 올라가고 난 뒤에 그 대통령이 되고 난 뒤이겠죠? 그 뒤는 매우 괜찮습니다. 이제 그때부터는 어 좀 활동을 본격적으로 할 수 있는 모습이 있어요. 그래서 한 두 달은 그냥 이분은 지금 너무 앞에 정부가 저지리를 많이 해놓은 거, 그런 것들을 어떻게 보면은 이분 입장에서는 지금 예, 소드의 팔 번의 상황이라는 거는 자기가 어, 생각도 너무 많고 뭔가 활동을 하려니까 한계가 있고 이런 상황인 거라고 봐요. 그래서 어떤 뭐 그냥 누구누구 만나고 다니고 하는 게 최대한의 예, 상황 아닐까요? 어떤 어, 인맥이랄까 컨택 이런 정도가. 어. 그런데 그 뒤에는 있잖아요. 이분이 역할이 생기겠죠? 음, 구체적인. 자, 컵의 기사가 나옵니다. 어떤 상대가 제안을 해온다든지 스스로도 뭔가 누-, 뭐 미국 쪽에다가 제안을 한다든지 그게 가능해지는 거예요. 그게 이제, 이제, 어, 봉-, 먹히는 거예요. 지금의 요 두 달 사이에는 그게 안 돼요. 그런데 이 사람을 만나자 하면 뭐가 된다든지. 그래서 지금 봤을 때는 예, 그 다음에 정의의 심판입니다. 어, 외교적인 성과를 거두는데 그렇게 크게 오래 걸리지 않아요.
오래 걸리지 않는다. 아마 그 대선 끝나고 유월 달이면 대선 끝나고 취임하시잖아요. 그러면 한 삼 개월 안으로 뭔가 그 외교적인 효과는 확 가져오실 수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이 사람은 지금 자리가, 자리가 애매해서 자기 그 능력이 있는데 그거를 공식적으로 뭘 못하는 거, 그거뿐인 것 같습니다. 잘 하실 거예요. 음, 그리고 한 두 달 뒤면은 예, 활동 원하는 만큼 잘 하실 거라고 봅니다. 이 사람, 음, 잘 할 거라고 봐요. 아, 근데 이분도 이분 나름대로 그 외교적인 문제 해결해 가는 데는 매우 힘듦이 있는 것 같아 보입니다. 음, 뭐 그거는 좀 모두가 조금 응원해야 되는 문제겠죠. 이재명 대표와의 케미의 부분에 있어서는 그다음에 좀 괜찮아요. 음, 그냥 막 사이좋게 돈독하게라기보다도 맡겨놓고 갈 수 있는 사람인 것 같습니다. 나중에 이재명 대표가 크게 신경 안 써도 알아서 좀 해줄 수 있는 사람일 것 같아요. 음, 그런 의미로 나쁘지 않다. 음, 능력이 있는 사람이다. 이렇게 보여져요. 음.